금요일 오후 조용하지만 강력한 소식 하나가 음악 팬덤계를 흔들었다. 화려한 무대도 대형 콘서트도 아니었다. 그러나 이 소식이 전해진 순간 수많은 팬들의 휴대전화 알림은 멈출 줄을 몰랐다. 이름 하나가 다시 한번 증명됐다. 임영웅. 그리고 그의 팬덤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기록이었다. 임영웅이 후즈 팬덤 어워드를 수상하며 삼 년 연속 정상에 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다. 단순한 트로피 하나가 아니다. 이 상은 숫자로 환산되는 인기만이 아니라 팬덤의 결속력과 지속성, 그리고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신뢰를 종합적으로 평가해 수여되는 상이다. 다시 말해, 한 가수가 얼마나 오래, 얼마나 깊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임영웅이 다시 한번 이름을 올렸다. 이번 수상은 더욱 특별하다. 경쟁은 그 어느 해보다 치열했고 팬덤 문화는 빠르게 변하고 있다. 유행은 짧아지고 관심은 쉽게 이동한다. 그러나 임영웅의 이름 앞에서는 이 공식이 무색해진다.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흔들림 없이 같은 자리를 지켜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하나의 서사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결과를 두고 우연이 아닌 구조적인 지지의 결과라고 평가한다. 단기간의 화제성이나 일시적인 이슈가 아닌 꾸준한 활동과 성실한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팬을 향한 진정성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라는 것이다. 실제로 임영웅은 데뷔 이후 한결같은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왔다. 과장된 언행도 불필요한 논란도 없었다. 대신 노래로 말했고 무대로 답했다. 팬덤 영웅시대의 존재 역시 빼놓을 수 없다. 이번 수상은 아티스트 혼자만의 성과가 아니다. 투표 과정부터 홍보, 참여까지 모든 순간에 팬들이 함께했다. 팬들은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의 가치와 메시지를 스스로 확산시키는 역할을 해왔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 팬덤이 강하다고 평가받는 이유다. 특히 주목할 점은 팬덤의 연령과 구성이다. 특정 세대에 국한되지 않고 이십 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게 분포된 지지층은 그의 음악이 가진 보편성을 증명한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감성과 서사로 세대를 잇는 가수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다. 이번 후즈 팬덤 어워드 역시 이러한 폭넓은 지지 기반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수상 소식이 전해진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다. 삼 년 연속은 우연이 아니다. 팬으로서 너무 자랑스럽다. 함께 만든 결과라 더 의미 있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단순한 기쁨을 넘어 서로를 격려하고 감사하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도 인상적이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관계가 일방적인 소비가 아닌 공동의 여정임을 보여준다.
임영웅 역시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다. 그는 항상 같은 자리에서 변함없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가능한 결과라며 이 상은 혼자 받는 것이 아니라 모두와 함께 받는 상이라고 생각한다. 고 소감을 밝혔다. 짧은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그가 팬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가 분명히 담겨 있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수상을 통해 임영웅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말한다. 그는 더 이상 인기 트로트 가수라는 수식어로 설명되기 어렵다. 브랜드로서의 신뢰, 팬덤의 안정성, 그리고 장기적인 영향력까지 갖춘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후즈 팬덤 어워드 삼 연패는 이러한 평가를 숫자로 증명한 사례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지속성이다. 대중문화에서 지속성은 가장 얻기 어려운 가치다. 순간의 히트보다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사랑받는 것이 진짜 성공이라는 말이 있다. 임영웅은 그 어려운 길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걷고 있다. 매년 새로운 기록을 세우기보다는 매년 같은 자리에서 신뢰를 쌓아가는 방식이다. 이번 수상은 그의 커리어에 있어 하나의 정점이자 동시에 새로운 출발점으로도 해석된다. 이미 정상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성장 중이다. 음악적으로도, 메시지 면에서도, 그리고 팬과의 관계에서도 진화를 멈추지 않고 있다. 그래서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후즈 팬덤 어워드 삼 년 연속 수상. 이 문장 안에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다. 그것은 시간의 무게이고 신뢰의 누적이며 무엇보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이 만들어낸 결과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변함없는 목소리로 노래해온 임영웅이 있다. 조용히 시작된 금요일 오후의 소식은 그렇게 팬들의 하루를, 그리고 음악계의 흐름을 다시 한번 바꾸어 놓았다. 기록은 언젠가 깨질 수 있다. 그러나 신뢰로 쌓은 이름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임영웅이 다시 한번 증명한 것은 바로 그 사실이었다.